들어갔다. 나이스. <laughs> 와, 야, 이, 와, 핀 맞았어. 자, 오늘도 여기 미리내 골프 연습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어, 미리내 파쓰리 대회 팔 회죠. 팔 회, 여덟 번째 대회입니다. 오월 오늘 십구 일이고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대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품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뭐야 이거, 갤러웨이 초대권 뭡니까 이거? 아, 행운상, 아차상, 우승, 준우승. 음. 우승은 요거겠지. 요건 참가상, 요거는 뭐죠? 행운상, 요거는 아차상. 주말에는 이렇게 어프로치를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대회를 일단 할 거니까 또 촬영 다시 하고요. 어, 여기, 여기 일본홀이죠. 여기 일본홀에서는 그 홀인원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홀인원 이벤트를 하는데 여기 생각보다 이 홀인원, 그러니까 잘 나와요. 한 사십 미터, 사십오 미터? 아니 삼십오 미터, 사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홀인원이 좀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홀인원 부상이 뭔지도 한번 여쭤봐야죠. 매니저님, 여기 오늘 홀인원 부상이 뭐예요?
네. 홀인원 트로피.
부상. 어?
홀인원 트로피.
아, 트로피?
네.
아, 홀인원 트로피. 음. 홀인원을 하면 이거를 부상으로 준다고 합니다. 생활의 달인 이걸 한번 먹어볼까?
아, 팔 길도 하는구나. 이렇게. 우리 그 칠 회 대 어, 우승자. 저기 구력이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사 년 차예요.
아, 사 년. 그러면 여기 그 미리내 대회 일 회 때부터 계속 참가하셨어요?
어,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럼 오늘 우승하면 세 번째네?
어, 우승하면 네 번째요.
아, 네 번째야?
네.
아, 근데 저기 이름 세 개, 두 개밖에.
네, 이- 있어요, 또.
아, 있어요?
네, 그 옆으로.
아, 필드 가면은 저기 핸디가 어떻게 돼요?
지금 헤, 핸디는 칠이고, 어, 뭐, 구십 개 칠 때도 있고, 칠십 타 중반?
아, 아,
초반? 이렇게 다 골프. 그날 컨디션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최저타 칠십삼.
네. 칠십삼 타요. 네.
아유, 근데 사 년 돼서 그 정도면 엄청 잘 치는 건데?
네, 일 오버, 예.
사 년에 이 정도면 사기 캐릭인데? 필드에서 어쨌든 컨디션에 따라서 못 칠 때도 있지만 베스트가 칠십삼이면 되게 잘 치는 거다.
네.
일 오버잖아요.
네.
어, 아, 여자분은 누, 어느 분이죠? 저분인가?
저분 같은데?
아, 모자 쓰신 분? 아, 근데 말, 말 걸기가 좀 그렇다.
야, 윤호, 요, 씨, 야, 야, 시합 전에 길이 테스트 하는 게
뭐라 그럴까? 꿈나무. 어, 프로 지망생 어린이들 같아요. 근데 상당히 잘 칠 것 같은데 그 카메라에 나오는 거를 조금 되게 부담스러워 하셨는데 아버지가 허락을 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어, 촬영을 해도 된다고 그렇게 하셔서 저 친구들을 한번 따라다녀 볼까 합니다. 야, 오늘은 어렵네요. 여기, 여기서 시작이잖아.
네.
네, 여기서 시작이네. 야, 이게 벙커를 넘겨야 되고.
선수님 다 모이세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삼십이 미터?
자, 전년도 우승자분이 한 분 계시고요. 프로 지망생 주니어 두, 두 명이 있습니다. 여기. 아, 넘어왔습니다. 여기에 지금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아, 나이스. 이 미터 정도에 딱 붙었네요. 아, 잘 친다. 자, 칠 회 대회 우승자 조성아님. 아, 방향 좋아요. 아, 살짝 벗어났네. 아, 아깝습니다. 아, 많이 굴러가네. 음, 퍼터, 퍼터 공략. 아, 많이 굴러가요. 아깝다. 아, 아깝다. 이번 홀은 육십오 미터.
얘도 멀었어. Good shot! 올라갔다. 오, good shot!
아, 좋다. 방향 좋다.
오, 잘 쳤다.
어, 이게 더 좋은데?
두 개 다 살짝 넘어간 것 같아.
네, 컸어요. 야, 이거 누가 이름 있는데? 킬로에이? 넘어왔나?
아, 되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말 제일 어려운 상황. 아, 잘했다. 와, 계속 가. 야, 이거 안 쓰겠다. 안 돼. 어, 섰다. 야, 진짜 좋은 자리로 갔다.
야.
어. 야, 이거 올, 어, 이거 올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좋다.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돼.
아, 아깝다.
절대 안 가.
나이스 파. 아, 과감했다, 퍼팅. 나이스 파.
뽑아줘요? 안 뽑아?
아, 나이스.
이 아저씨는
오십?
오십.
오르막까지?
오십?
오십삼 번은 오십일 미터로 돼 있는데, 삼 번 홀. 피니치는 저번 때랑 똑같고요. 아, 약간 지나갔어. 그래서 저 정도 괜찮습니다. 아, 좋다. 바운드 좋았다. 이 미터 버디 퍼트. 우리 어린 선수들 사이에서 고통을 받을지 이겨낼지.
처음이니까.
프레치 대회 일곱 번의 대회를 했는데 이분이 세 번 우승했습니다. 구력 사 년, 필드 핸디 베스트 칠십삼. 아, 조금 짧을 것 같아요. 아,
브레이크 포인트는 저기서 다 꺾였는데 왜 안 먹었지?
아, 너무 튄다. 아, nice putt.
아, 여긴 또 느리네.
Nice par. 아, 살짝 빗나갔어. 됐어. 자, 사 번 홀. 몇 메다 이게? 구십? 오케이. 다 넘어간 것 같아. 아, 아깝다, 약했다. 좀만 더. Nice par.
나이스 파.
또 보기네. 보기.
삼촌이야.
아, 삼촌 잘해요.
오 번 홀이고 이십사 미터.
벙커 아니었어.
네. 아, 나이스. 아, 살짝 지나갔네.
엄청 잘 친 건데도.
여기 초입에 떨어졌는데도 이만큼이나 굴러갔네. 좋다. Nice. Nice 버디.
보기. 삼촌이 오늘 안 되는 날인 건데.
육 번 홀에 육십일 미터.
육십일 미터.
오, 잘 쳤다.
좋다.
야.
좀 이따, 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야, 연버디. 이야, 넘어갔다. 좀 붙었어.
아, 이것도 좋다.
오, 오, 저건 진짜.
야, 이거 붙었겠는데?
민이 얼마 쳤어?
육. 아, 살짝 넘어갔겠다.
이 단이.
응?
구십 퍼센트는 이 단이에요, 이 단.
와, 너무 많이 간다. 야, 근데 이게 어려워.
아.
다시 원위치하겠습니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들어갔다. 나이스. <laughs> 와,
진짜 잘 쳤네.
감기 때문에 잘 치는 거네.
아니에요.
나이스. 들어간다. 아, 와, 딱 붙였어.
우와, 대박.
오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아니, 투.
와, 핀 맞았어. 아, 아깝다.
이공 안 맞았어. 걱정 마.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오, 살짝 좌측.
음, 나무에 가려졌는데, 음, 저기.
좀 짧은 듯? 어, 바운드가. 열심히 농사 짓고 있는 두 분. 좋다! 들어갔다! 아, 까비. 아, 까비.
집에 티박스 있지.
음. 아, 까비, 까비. 아, 좋다. 나이스. 아, 조금 짧은 듯? 아, 딱, 오. 딱 붙. 됐다. 나이스 버디.
어, 나이스 버디. 잘 쳤다.
나이스 버디. 오. 야, 한 바퀴 더, 두 바퀴 돌고 들어간 것 같아. 와.
땡겼는데.
어, 잠깐만요.
<laughs> 깃발 뗐어.
야, 깃발이 빠져버렸다. 뭐야 이거? 여긴데?
사, 삼, 이 맞지?
응.
삼촌 거 불러드릴게요.
응.
사, 삼, 육.
사삼육 사사사 사삼육 사사사 이사이.
맞죠?